출발했습니다.
문호준, 유영혁, 전대웅 이런 선수들은 본인들이 포인트 안전하다고 해서 이 등, 삼 등에서 그냥 경기 안전하게 끝내자 이런 생각하는 선수들이 아니에요. 어떻게든 내가 일 등 해서 마무리 짓겠다, 마침표 찍겠다 생각하는 선수들이죠.
이미 주행에서 마음이 느껴집니다. 문호준.
박도현 선수가 칠 포인트라는 꽤 큰 점수 차이를 좁혀야 되거든요. 그렇다라는 건 어쨌든 이 등으로도 힘들어요. 일 등 가야 되는데 하필 지금 일 등이 누구냐? 황제 문호준입니다.
그러니까 일 등을 해도 힘들고 문호준 선수가 사 등 밑으로 떨어져 줘야만 가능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한승철도 이십칠 포인트. 지금 박도현이 바쁜 만큼 한승철도 이십칠 포인트. 한 포인트 차이 나거든요.
문호준 선수가 깔끔하게 잘 가고 있고 박도현 선수는 본인이 무리를 해야 된다는 걸 잘 알고 있어요.
네.
과감하게 가고 있습니다.
그럼 앞쪽에 있는 세 명의 선수가 이게 일 랩이든 이 랩이든 상관없고 일단 앞에 있는 선수 어떻게든 젖혀내겠다라는 생각으로 가야죠.
크게 크게 터질 만한 구간은 우선 문호준 선수 입장에서 지나갔어요. 그러면 웬만하면 이제 끝낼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.
자, 몇 바퀴를 돌면서 일단 첫 번째 랩이 끝이 났습니다. 현재 순위는 여전히 문호준과 박도현, 또 유영혁 선수가 올라왔고 전대웅 역시 상위권 좀 노리고 있는데요.
이거 그리고 박도현 선수가 이 등하고 황인호 선수가 팔 등하면 이거 팔 포인트 차이가 줄어드는 거기 때문에 글쎄 되게 재밌어지는데요. 갑자기 순위가?
분명히 동률이 될 수 있는 가능성도 남아있고요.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박도현 선수가 문호준 선수를 젖혀내야 되는데 지금까지는 완벽하게 막고 있거든요.
자, 이를 유지한 그 포시. 하지만 유영혁 선수도 지금 본인의 마음 이런 식으로 아슬아슬하게 뭐 아니면 편안하게 사 위로 들어가고 싶은 마음은 없어요.
그렇죠. 그러니까 박도현은 최소 유지, 유영혁은 어떻게 해서든 내가 여기서 일 등 가져간다 라는 마인드거든요.
유영혁도.
아, 근데 문호준 선수가 너무 철저하게 막고 있어서 혹시 한 명의 선수가 붙어서 유턴 구간 갔을 때 사고가 날 가능성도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.
와, 깔끔. 그랩거리가 애매한 상황이기 때문에 마지막 헤어핀에서 박도현 선수는 진짜 회심의 헤어핀 돌아야 되고요.
안쪽으로!
돌아왔습니다.
아, 잘 막았어요. 문호준 선수가 너무 잘 막았습니다.
문호준 깔끔해요. 어, 이거 박도현 밀릴 뻔한 거 지금 컨트롤했거든요.
그런데 그대로 들어올 때 문호준, 박도현, 유영혁
황인호, 황인호 순위 팔 등 마이너스 일 점이면 이거 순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
어?
출발했습니다.
문호준, 유영혁, 전대웅 이런 선수들은 본인들이 포인트 안전하다고 해서 이 등, 삼 등에서 그냥 경기 안전하게 끝내자 이런 생각하는 선수들이 아니에요. 어떻게든 내가 일 등 해서 마무리 짓겠다, 마침표 찍겠다 생각하는 선수들이죠.
이미 주행에서 마음이 느껴집니다. 문호준.
박도현 선수가 칠 포인트라는 꽤 큰 점수 차이를 좁혀야 되거든요. 그렇다라는 건 어쨌든 이 등으로도 힘들어요. 일 등 가야 되는데 하필 지금 일 등이 누구냐? 황제 문호준입니다.
그러니까 일 등을 해도 힘들고 문호준 선수가 사 등 밑으로 떨어져 줘야만 가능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한승철도 이십칠 포인트. 지금 박도현이 바쁜 만큼 한승철도 이십칠 포인트. 한 포인트 차이 나거든요.
문호준 선수가 깔끔하게 잘 가고 있고 박도현 선수는 본인이 무리를 해야 된다는 걸 잘 알고 있어요.
네.
과감하게 가고 있습니다.
그럼 앞쪽에 있는 세 명의 선수가 이게 일 랩이든 이 랩이든 상관없고 일단 앞에 있는 선수 어떻게든 젖혀내겠다라는 생각으로 가야죠.
크게 크게 터질 만한 구간은 우선 문호준 선수 입장에서 지나갔어요. 그러면 웬만하면 이제 끝낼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.
자, 몇 바퀴를 돌면서 일단 첫 번째 랩이 끝이 났습니다. 현재 순위는 여전히 문호준과 박도현, 유영혁 선수가 올라왔고 전대웅 역시 상위권 좀 노리고 있는데요.
이거 그리고 박도현 선수가 이 등하고 황인호 선수가 팔 등하면 이거 팔 포인트 차이가 줄어드는 거기 때문에 글쎄 되게 재밌어지는데요. 갑자기 순위가?
분명히 동률이 될 수 있는 가능성도 남아있고요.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박도현 선수가 문호준 선수를 젖혀내야 되는데 지금까지는 완벽하게 막고 있거든요.
자, 이를 유지한 그 포스. 하지만 유영혁 선수도 지금 본인의 마음 이런 식으로 아슬아슬하게 뭐 아니면 편안하게 사 위로 들어가고 싶은 마음은 없어요.
그렇죠. 그러니까 박도현은 최소 유지, 유영혁은 어떻게 해서든 내가 여기서 일 등 가져간다 라는 마인드거든요.
유영혁도.
아, 근데 문호준 선수가 너무 철저하게 막고 있어서 혹시 한 명의 선수가 붙어서 유턴 구간 갔을 때 사고가 날 가능성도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.
와, 깔끔. 그랩거리가 애매한 상황이기 때문에 마지막 헤어핀에서 박도현 선수는 진짜 회심의 헤어핀 돌아야 되고요.
안쪽으로!
돌아왔습니다.
아, 잘 막았어요. 문호준 선수가 너무 잘 막았습니다.
문호준 어, 이거 박도현 밀릴 뻔한 거 지금 컨트롤했거든요.
그런데 그대로 들어올 때 문호준, 박도현, 유영혁
황인호, 황인호 순위 팔 등 마이너스 일 점이면 이거 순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
어? 출발했습니다.
문호준, 유영혁, 전대웅 이런 선수들은 본인들이 포인트 안전하다고 해서 이 등, 삼 등에서 그냥 경기 안전하게 끝내자 이런 생각하는 선수들이 아니에요. 어떻게든 내가 일 등 해서 마무리 짓겠다, 마침표 찍겠다 생각하는 선수들이죠.
이미 주행에서 마음이 느껴집니다. 문호준.
박도현 선수가 칠 포인트라는 꽤 큰 점수 차이를 좁혀야 되거든요. 그렇다라는 건 어쨌든 이 등으로도 힘들어요. 일 등 가야 되는데 하필 지금 일 등이 누구냐? 황제 문호준입니다.
그러니까 일 등을 해도 힘들고 문호준 선수가 사 등 밑으로 떨어져 줘야만 가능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한승철도 이십칠 포인트. 지금 박도현이 바쁜 만큼 한승철도 이십칠 포인트. 한 포인트 차이 나거든요.
문호준 선수가 깔끔하게 잘 가고 있고 박도현 선수는 본인이 무리를 해야 된다는 걸 잘 알고 있어요.
네.
과감하게 가고 있습니다.
그럼 앞쪽에 있는 세 명의 선수가 이게 일 랩이든 이 랩이든 상관없고 일단 앞에 있는 선수 어떻게든 젖혀내겠다라는 생각으로 가야죠.
크게 크게 터질 만한 구간은 우선 문호준 선수 입장에서 지나갔어요. 그러면 웬만하면 이제 끝낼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.
자, 몇 바퀴를 돌면서 일단 첫 번째 랩이 끝이 났습니다. 현재 순위는 여전히 문호준과 박도현, 유영혁 선수가 올라왔고 전대웅 역시 상위권 좀 노리고 있는데요.
이거 그리고 박도현 선수가 이 등하고 황인호 선수가 팔 등하면 이거 팔 포인트 차이가 줄어드는 거기 때문에 글쎄 되게 재밌어지는데요. 갑자기 순위가?
분명히 동률이 될 수 있는 가능성도 남아있고요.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박도현 선수가 문호준 선수를 젖혀내야 되는데 지금까지는 완벽하게 막고 있거든요.
자, 이를 유지한 그 포스. 하지만 유영혁 선수도 지금 본인의 마음 이런 식으로 아슬아슬하게 뭐 아니면 편안하게 사 위로 들어가고 싶은 마음은 없어요.
그렇죠. 그러니까 박도현은 최소 유지, 유영혁은 어떻게 해서든 내가 여기서 일 등 가져간다 라는 마인드거든요.
유영혁도.
아, 근데 문호준 선수가 너무 철저하게 막고 있어서 혹시 한 명의 선수가 붙어서 유턴 구간 갔을 때 사고가 날 가능성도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.
와, 깔끔. 그랩거리가 애매한 상황이기 때문에 마지막 헤어핀에서 박도현 선수는 진짜 회심의 헤어핀 돌아야 되고요.
안쪽으로!
돌아왔습니다.
아, 잘 막았어요. 문호준 선수가 너무 잘 막았습니다.
문호준 어, 이거 박도현 밀릴 뻔한 거 지금 컨트롤했거든요.
그런데 그대로 들어올 때 문호준, 박도현, 유영혁
황인호, 황인호 순위 팔 등 마이너스 일 점이면 이거 순위 봐야 될 것 같아요.
어?
출발했습니다.
문호준, 유영혁, 전대웅 이런 선수들은 본인들이 포인트 안전하다고 해서 이 등, 삼 등에서 그냥 경기 안전하게 끝내자 이런 생각하는 선수들이 아니에요. 어떻게든 내가 일 등 해서 마무리 짓겠다, 마침표 찍겠다 생각하는 선수들이죠.
이미 주행에서 마음이 느껴집니다. 문호준.
박도현 선수가 칠 포인트라는 꽤 큰 점수 차이를 좁혀야 되거든요. 그렇다라는 건 어쨌든 이 등으로도 힘들어요. 일 등 가야 되는데 하필 지금 일 등이 누구냐? 황제 문호준입니다.
그러니까 일 등을 해도 힘들고 문호준 선수가 사 등 밑으로 떨어져 줘야만 가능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한승철도 이십칠 포인트. 지금 박도현이 바쁜 만큼 한승철도 이십칠 포인트. 한 포인트 차이 나거든요.
문호준 선수가 깔끔하게 잘 가고 있고 박도현 선수는 본인이 무리를 해야 된다는 걸 잘 알고 있어요.
네.
과감하게 가고 있습니다.
지금 앞쪽에 있는 세 명의 선수가 이게 일 랩이든 이 랩이든 상관없고 일단 앞에 있는 선수 어떻게든 젖혀내겠다라는 생각으로 가야죠.
크게 크게 터질 만한 구간은 우선 문호준 선수 입장에서는 지나갔어요. 그러면 웬만하면 이제 끝낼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.
자, 몇 바퀴를 돌면서 일단 첫 번째 랩이 끝이 났습니다. 현재 순위는 여전히 문호준과 박도현, 그리고 유영혁 선수가 올라왔고 전대웅 역시 상위권 좀 노리고 있는데요.
어, 그리고 박도현 선수가 이 등하고 황인호 선수가 팔 등하면 이거 팔 포인트 차이가 줄어드는 거기 때문에 글쎄 되게 재밌어지는데요. 갑자기 순위가?
분명히 동률이 될 수 있는 가능성도 남아있고요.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박도현 선수가 문호준 선수를 젖혀내야 되는데 지금까지는 완벽하게 막고 있거든요.
자, 이를 유지한 그 포스. 하지만 유영혁 선수도 지금 본인의 마음 이런 식으로 아슬아슬하게 뭐 아니면 편안하게 사 위로 들어가고 싶은 마음은 없어요.
그렇죠. 그러니까 박도현은 최소 유지, 유영혁은 어떻게 해서든 내가 여기서 일 등 가져간다 라는 마인드거든요.
유영혁도.
아, 근데 문호준 선수가 너무 철저하게 막고 있어서 혹시 한 명의 선수가 붙어서 유턴 구간 갔을 때 사고가 날 가능성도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.
와, 깔끔. 그랩거리가 애매한 상황이기 때문에 마지막 헤어핀에서 박도현 선수는 진짜 회심의 헤어핀 돌아야 되고요.
안쪽으로!
돌아왔습니다.
아, 잘 막았어요. 문호준 선수가 너무 잘 막았습니다.
문호준 어, 이거 박도현 밀릴 뻔한 거 지금 컨트롤했거든요.
그런데 그대로 들어올 땐 문호준, 박도현, 유영혁
황인호, 황인호 순위 팔 등 마이너스 일 점이면 이거 순위 봐야 될 것 같아요.
어?
출발했습니다.
문호준, 유영혁, 전대웅 이런 선수들은 본인들이 포인트 안전하다고 해서 이 등, 삼 등에서 그냥 경기 안전하게 끝내자 이런 생각하는 선수들이 아니에요. 어떻게든 내가 일 등 해서 마무리 짓겠다, 마침표 찍겠다 생각하는 선수들이죠.
이미 주행에서 마음이 느껴집니다. 문호준.
박도현 선수가 칠 포인트라는 꽤 큰 점수 차이를 좁혀야 되거든요. 그렇다라는 건 어쨌든 이 등으로도 힘들어요. 일 등 가야 되는데 하필 지금 일 등이 누구냐? 황제 문호준입니다.
그러니까 일 등을 해도 힘들고 문호준 선수가 사 등 밑으로 떨어져 줘야만 가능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한승철도 이십칠 포인트. 지금 박도현이 바쁜 만큼 한승철도 이십칠 포인트. 한 포인트 차이 나거든요.
문호준 선수가 깔끔하게 잘 가고 있고 박도현 선수는 본인이 무리를 해야 된다는 걸 잘 알고 있어요.
네.
과감하게 가고 있습니다.
지금 앞쪽에 있는 세 명의 선수가 이게 일 랩이든 이 랩이든 상관없고 일단 앞에 있는 선수 어떻게든 젖혀내겠다라는 생각으로 가야죠.
크게 크게 터질 만한 구간은 우선 문호준 선수 입장에서는 지나갔어요. 그러면 웬만하면 이제 끝낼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.
자, 몇 바퀴를 돌면서 일단 첫 번째 랩이 끝이 났습니다. 현재 순위는 여전히 문호준과 박도현, 그리고 유영혁 선수가 올라왔고 전대웅 역시 상위권을 좀 노리고 있는데요.
어, 그리고 박도현 선수가 이 등하고 황인호 선수가 팔 등하면 이거 팔 포인트 차이가 줄어드는 거기 때문에 글쎄 되게 재밌어지는데요. 갑자기 순위가?
분명히 동률이 될 수 있는 가능성도 남아있고요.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박도현 선수가 문호준 선수를 젖혀내야 되는데 지금까지는 완벽하게 막고 있거든요.
자, 이를 유지한 그 포스. 하지만 유영혁 선수도 지금 본인의 마음 이런 식으로 아슬아슬하게 뭐 아니면 편안하게 사 위로 들어가고 싶은 마음은 없어요.
그렇죠. 그러니까 박도현은 최소 유지, 유영혁은 어떻게 해서든 내가 여기서 일 등 가져간다 라는 마인드거든요.
유영혁도.
아, 근데 문호준 선수가 너무 철저하게 막고 있어서 혹시 한 명의 선수가 붙어서 유턴 구간 갔을 때 사고가 날 가능성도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.
와, 깔끔. 드랩거리가 애매한 상황이기 때문에 마지막 헤어핀에서 박도현 선수는 진짜 회심의 헤어핀 돌아야 되고요.
안쪽으로!
돌아왔습니다.
아, 잘 막았어요. 문호준 선수가 너무 잘 막았습니다.
문호준 어, 이거 박도현 밀릴 뻔한 거 지금 컨트롤했거든요.
그런데 그대로 들어올 때 문호준, 박도현, 유영혁
황인호, 황인호 순위 팔 등 마이너스 일 점이면 이거 순위 봐야 될 것 같아요.
어?
출발했습니다.
문호준, 유영혁, 전대웅 이런 선수들은 본인들이 포인트 안전하다고 해서 이 등, 삼 등에서 그냥 경기 안전하게 끝내자 이런 생각하는 선수들이 아니에요. 어떻게든 내가 일 등 해서 마무리 짓겠다, 마침표 찍겠다 생각하는 선수들이죠.
이미 주행에서 마음이 느껴집니다. 문호준.
근데 박도현 선수가 칠 포인트라는 꽤 큰 점수 차이를 좁혀야 되거든요. 그렇다라는 건 어쨌든 이 등으로도 힘들어요. 일 등 가야 되는데 하필 지금 일 등이 누구냐? 황제 문호준입니다.
그러니까 일 등을 해도 힘들고 문호준 선수가 사 등 밑으로 떨어져 줘야만 가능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한승철도 이십칠 포인트. 지금 박도현이 바쁜 만큼 한승철도 이십칠 포인트. 한 포인트 차이 나거든요.
문호준 선수가 깔끔하게 잘 가고 있고 박도현 선수는 본인이 무리를 해야 된다는 걸 잘 알고 있어요.
네.
과감하게 가고 있습니다.
그럼 앞쪽에 있는 세 명의 선수가 이게 일 랩이든 이 랩이든 상관없고 일단 앞에 있는 선수 어떻게든 젖혀내겠다라는 생각으로 가야죠.
크게 크게 터질 만한 구간은 우선 문호준 선수 입장에서 지나갔어요. 그러면 웬만하면 이제 끝낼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.
자, 몇 바퀴를 돌면서 일단 첫 번째 랩이 끝이 났습니다. 현재 순위는 여전히 문호준과 박도현, 그리고 유영혁 선수가 올라왔고 전대웅 역시 상위권을 좀 노리고 있는데요.
어, 그리고 박도현 선수가 이 등하고 황인호 선수가 팔 등하면 이거 팔 포인트 차이가 줄어드는 거기 때문에 글쎄 되게 재밌어지는데요. 갑자기 순위가?
분명히 동률이 될 수 있는 가능성도 남아있고요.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박도현 선수가 문호준 선수를 젖혀내야 되는데 지금까지는 완벽하게 막고 있거든요.
자, 이를 유지한 그 포스. 하지만 유영혁 선수도 지금 본인의 마음 이런 식으로 아슬아슬하게 뭐 아니면 편안하게 사 위로 들어가고 싶은 마음은 없어요.
그렇죠. 그러니까 박도현은 최소 유지, 유영혁은 어떻게 해서든 내가 여기서 일 등 가져간다 라는 마인드거든요.
유영혁도.
아, 근데 문호준 선수가 너무 철저하게 막고 있어서 혹시 한 명의 선수가 붙어서 유턴 구간 갔을 때 사고가 날 가능성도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.
와, 깔끔. 드랩거리가 애매한 상황이기 때문에 마지막 헤어핀에서 박도현 선수는 진짜 회심의 헤어핀 돌아야 되고요.
안쪽으로!
돌아왔습니다.
아, 잘 막았어요. 문호준 선수가 너무 잘 막았습니다.
문호준 어, 이거 박도현 밀릴 뻔한 거 지금 컨트롤했거든요.
그런데 그대로 들어올 때 문호준, 박도현, 유영혁
황인호, 황인호 순위 팔 등 마이너스 일 점이면 이거 순위 봐야 될 것 같아요.
어?
출발했습니다.
문호준, 유영혁, 전대웅 이런 선수들은 본인들이 포인트 안전하다고 해서 이 등, 삼 등에서 그냥 경기 안전하게 끝내자 이런 생각하는 선수들이 아니에요. 어떻게든 내가 일 등 해서 마무리 짓겠다, 마침표 찍겠다 생각하는 선수들이죠.
이미 주행에서 마음이 느껴집니다. 문호준.
박도현 선수가 칠 포인트라는 꽤 큰 점수 차이를 좁혀야 되거든요. 그렇다라는 건 어쨌든 이 등으로도 힘들어요. 일 등 가야 되는데 하필 지금 일 등이 누구냐? 황제 문호준입니다.
그러니까 일 등을 해도 힘들고 문호준 선수가 사 등 밑으로 떨어져 줘야만 가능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한승철도 이십칠 포인트. 지금 박도현이 바쁜 만큼 한승철도 이십칠 포인트. 한 포인트 차이 나거든요.
문호준 선수가 깔끔하게 잘 가고 있고 박도현 선수는 본인이 무리를 해야 된다는 걸 잘 알고 있어요.
네.
과감하게 가고 있습니다.
그럼 앞쪽에 있는 세 명의 선수가 이게 일 랩이든 이 랩이든 상관없고 일단 앞에 있는 선수 어떻게든 젖혀내겠다라는 생각으로 가야죠.
크게 크게 터질 만한 구간은 우선 문호준 선수 입장에서는 지나갔어요. 그러면 웬만하면 이제 끝낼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.
자, 몇 바퀴를 돌면서 일단 첫 번째 랩이 끝이 났습니다. 현재 순위는 여전히 문호준과 박도현, 유영혁 선수가 올라왔고 전대웅 역시 상위권 좀 노리고 있는데요.
어, 그리고 박도현 선수가 이 등하고 황인호 선수가 팔 등하면 이거 팔 포인트 차이가 줄어드는 거기 때문에 글쎄 되게 재밌어지는데요. 갑자기 순위가?
분명히 동률이 될 수 있는 가능성도 남아있고요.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박도현 선수가 문호준 선수를 젖혀내야 되는데 지금까지는 완벽하게 막고 있거든요.
자, 이를 유지하는 그 포스. 하지만 유영혁 선수도 지금 본인의 마음 이런 식으로 아슬아슬하게 뭐 아니면 편안하게 사 위로 들어가고 싶은 마음은 없어요.
그렇죠. 그러니까 박도현은 최소 유지, 유영혁은 어떻게 해서든 내가 여기서 일 등 가져간다 라는 마인드거든요.
유영혁도.
아, 근데 문호준 선수가 너무 철저하게 막고 있어서 혹시 한 명의 선수가 붙어서 유턴 구간 갔을 때 사고가 날 가능성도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.
와, 깔끔. 그랩거리가 애매한 상황이기 때문에 마지막 헤어핀에서 박도현 선수는 진짜 회심의 헤어핀 돌아야 되고요.
안쪽으로!
돌아왔습니다.
아, 잘 막았어요. 문호준 선수가 너무 잘 막았습니다.
문호준 어, 이거 박도현 밀릴 뻔한 거 지금 컨트롤했거든요.
그런데 그대로 들어올 때 문호준, 박도현, 유영혁
황인호, 황인호 순위 팔 등 마이너스 일 점이면 이거 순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
어?
출발했습니다.
문호준, 유영혁, 전대웅 이런 선수들은 본인들이 포인트 안전하다고 해서 이 등, 삼 등에서 그냥 경기 안전하게 끝내자 이런 생각하는 선수들이 아니에요. 어떻게든 내가 일 등 해서 마무리 짓겠다, 마침표 찍겠다 생각하는 선수들이죠.
이미 주행에서 마음이 느껴집니다. 문호준.
박도현 선수가 칠 포인트라는 꽤 큰 점수 차이를 좁혀야 되거든요. 그렇다라는 건 어쨌든 이 등으로도 힘들어요. 일 등 가야 되는데 하필 지금 일 등이 누구냐? 황제 문호준입니다.
그러니까 일 등을 해도 힘들고 문호준 선수가 사 등 밑으로 떨어져 줘야만 가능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한승철도 이십칠 포인트. 지금 박도현이 바쁜 만큼 한승철도 이십칠 포인트. 한 포인트 차이 나거든요.
문호준 선수가 깔끔하게 잘 가고 있고 박도현 선수는 본인이 무리를 해야 된다는 걸 잘 알고 있어요.
네.
과감하게 가고 있습니다.
그럼 앞쪽에 있는 세 명의 선수가 이게 일 랩이든 이 랩이든 상관없고 일단 앞에 있는 선수 어떻게든 젖혀내겠다라는 생각으로 가야죠.
크게 크게 터질 만한 구간은 우선 문호준 선수 입장에서는 지나갔어요. 그러면 웬만하면 이제 끝낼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.
자, 몇 바퀴를 돌면서 일단 첫 번째 랩이 끝이 났습니다. 현재 순위는 여전히 문호준과 박도현, 유영혁 선수가 올라왔고 전대웅 역시 상위권 좀 노리고 있는데요.
어, 그리고 박도현 선수가 이 등하고 황인호 선수가 팔 등하면 이거 팔 포인트 차이가 줄어드는 거기 때문에 글쎄 되게 재밌어지는데요, 갑자기 순위가?
분명히 동률이 될 수 있는 가능성도 남아있고요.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박도현 선수가 문호준 선수를 젖혀내야 되는데 지금까지는 완벽하게 막고 있거든요.
자, 이를 유지한 그 포스. 하지만 유영혁 선수도 지금 본인의 마음 이런 식으로 아슬아슬하게 뭐 아니면 편안하게 사 위로 들어가고 싶은 마음은 없어요.
그렇죠. 그러니까 박도현은 최소 유지, 유영혁은 어떻게 해서든 내가 여기서 일 등 가져간다 라는 마인드거든요.
유영혁도.
아, 근데 문호준 선수가 너무 철저하게 막고 있어서 혹시 한 명의 선수가 붙어서 유턴 구간 갔을 때 사고가 날 가능성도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.
와, 깔끔. 그랩거리가 애매한 상황이기 때문에 마지막 헤어핀에서 박도현 선수는 진짜 회심의 헤어핀 돌아야 되고요.
안쪽으로!
돌아왔습니다.
아, 잘 막았어요. 문호준 선수가 너무 잘 막았습니다.
문호준 어, 이거 박도현 밀릴 뻔한 거 지금 컨트롤했거든요.
그런데 그대로 들어올 때 문호준, 박도현, 유영혁.
황인호, 황인호 순위 팔 등 마이너스 일 점이면 이거 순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
어?